음. 이웃 동네를 씩씩하게. 이웃 동네를 씩씩하게. 이웃을 거꾸로 하면 뭐, 뭐가 될까, 다운아?
몰라.
이웃. 이부터에 웃부터에.
우유.
그렇지.
에, 에, 문제 말지 말고.
<laughs> 그래, 알았어. 은채가 아주 좋아하는 할머니가 이웃 동네로 이사를 왔어요. 이제 할머니랑 매일 놀 수 있겠어요. 은채는 정말 신이 났어요. 은채야, 혼자 놀러 올 수 있겠니? 낯선 동네를 걷다가 길을 잃으면 어쩌려고. 문제 없어요. 그럼 내일 올게요. 은채는 할머니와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다음 날 엄마는 할머니가 좋아하는 꽁치를 쪘어요. 은채야, 할머니 댁에 혼자 갈 수 있겠니? 왼쪽으로 돌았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돌고 채소 가게에 있는 모퉁이 길에서 세 번째 집인데. 걱정 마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은채는 씩씩하게 걸어갔어요. 씩씩하게 걸어서 오른쪽으로 돌았다가 왼쪽으로 돌았는데, 어? 채소 가게가 없어요. 이상하네. 아무리 돌아보아도 낯선 집과 낯선 울타리만 보였어요. 아이 참 어떡하지? 바로 그때 발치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꼬마 아가씨, 길을 잃었나 보네. 누구지? 내려다보니 검은 고양이 한 마리가 은채를 올려다보고 있었어요. 채소 가게가 어느 쪽인지 아니? 은채는 고양이에게 물었어요. 그 바구니 안에 든 꽁치 한 마리 주면 가르쳐주지. 좋아, 한 마리면 되는 거지. 은채는 그렇게 약속했어요. 이쪽이야! 고양이는 자전거 주차장 울타리를 스르륵 빠져나갔어요. 아이 참 기다려. 은채도 얼른 울타리를 넘었어요. 고양이는 자전거와 종이 상자 사이를 쑥쑥 걸어 길 건너러 갔어요.
그곳에는 은채가 처음 보는 채소 가게가 있었어요. 엄마랑 같이 다니는 가게가 아니었어요. 이 채소 가게가 아니야. 음, 난 여기밖에 모르는데. 약속한 꽁치 한 마리 이제 줘. 고양이가 꼬리를 흔들며 말했어요. 약속은 약속이니까. 은채는 할 수 없이 꽁치 한 마리를 검은 고양이에게 주었어요. 그때 옆집에서 하얀 고양이가 스르륵 나왔어요. 어머, 나도 꽁치 먹고 싶어. 다른 채소 가게 가르쳐주면 줄게. 내가 알지. 이쪽이야, 이쪽. 하얀 고양이는 골목길을 빠져나가 강가로 내려갔어요. 강가에 돋은 갈대 사이로 검은 고양이와 하얀 고양이의 꼬리가 휙휙 지나갔어요. 은채는 바위를 뛰어넘으며 열심히 따라갔어요. 숨이 퍽퍽 차오를 무렵 하얀 고양이가 뚝을 펄짝 뛰어 올랐어요. 저기 보이지? 다른 채소 가게. 밭 너머에 채소를 파는 곳이 있었어요. 여기도 아니란 말이야. 은채는 엉엉 울음을 터뜨렸어요. 다른 채소 가게야. 채소 가게 옆에 할머니 집이 있단 말이야. 어제 이사 온 우리 할머니 집. 그런 할머니를 내가 어찌 알겠니? 꽁치나 내놔. 하얀 고양이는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어요. 약속은 약속이니까 어쩔 수 없었어요. 은채는 엉엉 울면서 꽁치 한 마리를 꺼내주었어요. 그때 나무 위에서 내려다보던 얼룩 고양이가 말했어요. 어이, 내게도 한 마리 줘. 이제 안 돼. 은채는 바구니를 등 뒤에 숨겼어요. 할머니 드릴 게 없단 말이야. 오호, 그래? 툭! 얼룩 고양이가 나무에서 내려왔어요. 너구리만큼이나 덩치가 큰 고양이였어요. 할머니 집이 어딘지 아는데도? 할머니는 아주 많잖아. 우리 할머니 아니면 안 돼. 새로 이사온 할머니 맞지? 채소 가게 모퉁이에서 세 번째 사, 세 번째 집에 사는 할머니. 은채는 울음을 뚝 그쳤어요. 그리고 얼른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천천히 말했어요. 만약 맞으면 꽁치를 줄게. 다른 할머니 집이면 안 줄 거야.
아무튼 따라와봐. 얼룩 고양이는 길 건너 나무 울타리 사이로 쏙 들어갔어요. 하얀 고양이와 검은 고양이도 뒤따라왔어요. 은채도 바구니를 등에 메고 뒤따라갔어요. 세 마리는 담벼락과 나무 울타리 사이로 난 좁다란 길을 싱싱 달렸어요. 저 앞에 밝은 빛이 보였어요. 마치 울타리에 뚫린 구멍 같았어요. 이 밝은 빛이 보이지, 여기? 그 구멍으로 고개를 쑥 내미니 들국화가 피어있는 마당이었어요. 할머니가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할머니, 은채야, 어서 오너라. 그런데 왜 그리로 온 거니? 그때 얼룩 고양이가 야옹 하고 울었어요. 물론 약속 때문이었죠. 은채는 마지막 꽁치 한 마리를 얼른 고양이에게 주었어요. 할머니, 미안해요. 꽁치가 한 마리도 안 남았어요. 얘기를 다 들은 할머니는 은채에게 갓 구운 쿠키를 주었어요. 이렇게 혼자서 놀러 오다니 우리 은채 기특하구나. 게다가 이 동네를 잘 아는 친구까지 셋이나 데리고 왔어. 하나, 둘, 셋. 할머니는 꽁치 먹으니까 좋아서 웃고 있나 봐.
네, 웃고 있어요?
할머니는 고양이 세 마리에게 멸치를 주었어요. 아, 이거 꽁치가 아니고 멸치인가 봐.
네, 웃고 있어요?
멸치 주니까 좋아서 웃고 있나 봐. 다음날 이번에는 할머니가 은채네 집에 놀러 갔어요. 세 마리의 고양이를 앞장 세워 낯선 동네를 씩씩하게 걸어서 말이에요.
한 번 더 하고 싶어.
그래.
은채네 집이 여기지? 그러면 쉬.